뭐 그 부분은 계약서 썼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없다고 칩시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됐어요. 안녕하세요. 어, 최근에 유튜브 크리에이터 덕자님 문제가 사회적 이슈가 되는 것 같은데요. 저는 저도 그거 보면서 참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유튜버 정배우님이라는 분의 유튜브를 보다가 덕자 어머님과 그 턱형과의 그 통화 내용을 들었어요. 근데 통화 내용을 듣다 보니까 어 이건 좀 이상한데? 라는 내용이 두 가지가 있어서 저는 이 두 가지 내용을 조금 얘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순수하게 그 통화 내용만 가지고, 통화 내용에 나온 그 게, 내용만을 가지고 제가 좀 이상하게 생각한 부분, 왜냐하면 저는 사업을 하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사업하면서 계약을 많이 하잖아요. 계약하는 과정 또는 계약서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어? 상식에 좀 벗어나는 내용이 있어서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시작할게요. 자, 이 그 통화 내용의 가장 큰 이슈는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뭐 기본적으로는 소유권에 관련된 부분인 것 같아요. 두 가지가 이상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첫 번째는 당연히 이게 왜 덕자님이 안 가져가고 그분이 턱형님의 회사에서 이걸 가져가야 되냐 라는 부분이고, 뭐 그 부분은 계약서 썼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없다고 칩시다. 더 이상했던 거는 두 번째인데, 왜 계약서 수정을 못하는 것인지 라는 부분이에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 왜 계정을 회사가 가져가야 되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도 일단 그 부분은 이해가 안 되지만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고객이 있어요. 그 고객이 어떤 회사와 또는 예를 들면 저희 회사랑 온라인 마케팅, 블로그 운영 대행 계약을 했다고 쳐요. 그럴 경우에 저희 같은 경우는 가장 그 먼저 얘기하는 게, 그러면 이 계약이 종료됐을 경우에 이 계정을 누가 누구의 소유로 할 것이냐 라는 걸 일단은 확실히 매듭을 짓는 편이거든요. 계정을 만약에 그 클라이언트 A라는 고객이 계정을 만들어서 저희한테 줬을 경우에는 이 계정은 니네가 만든 거니까 돌려드립니다 라는 계약을 기본으로 합니다. 그러나 그 고객이 계정을 만드는 것도 잘 몰라요. 그래서 그냥 알아서 계정도 니네가 만들어주고 운영도 니네가 해주세요 라고 했을 경우에는 계약이 끝나면은 이게 조금 애매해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계정은 내가 만들었는데 내 계정에 그냥 고객의 이름만 얹어서 운영을 해드린 것 뿐인데 계약이 끝났다고 이 계정, 그 계정에 뭐 개, 제 개인정보도 들어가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 계정을 그 사람한테 준다?
이것도 좀 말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전에 그런 계약을 할 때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계정은 저희가 만든 거기 때문에 계약이 끝날, 끝났을 경우에는 저희가 가져가게 됩니다. 그렇게 보면 고객이 조금 갸우뚱할 수 있잖아요. 어, 이거 좀 이상한데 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고객이 만약에 어떤 어떤 이런 이런 조건을 만족시켜 주신다면은 그 계정을 다시 넘겨드릴 수 있습니다 라는 이렇게 쌍방의 계약을 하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그 고객 입장에서 그게 합리적이라 판단하면 그 계약을 하시겠죠. 제가 두 분의 덕자님과 턱형님의 계약을 몰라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제가 알기로는 계정을 덕자님이 만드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운영을 계속 하셨고, 그러다가 턱형님이 하고 계약을 하고 나서 그 계정에 대해서 턱형님께서 운영을 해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당연히 상식적으로 계약이 끝나면은 덕자님이 만드신 계정이니까 덕자님이 가져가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사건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신 것 같고요. 근데 물론 이렇게는 할 수는 있어요. 그 계정에 관한 건 아니지만 내가 컨텐츠에 관한 계정은, 계약은 좀 달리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계약한 이후에 만들어진 컨텐츠에 대해서는 회사 소유다, 이렇게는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회사에서도 계약하는 이후에 어느 정도 나름 투자를 하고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을 테니까, 뭐 어느 정도 노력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회사의 이름을 회사에서 만든 컨텐츠라고도 할 수 있으니까 회사에서도 개-, 권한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컨텐츠의 계약은 그 계약한 이후에 만들어진 컨텐츠의 계약은 소유권을 주장할 수 있, 있을 것 같은데, 이 계정에 대해서는 이게 회사에서 만든 것도 아니고 덕자님이 만드신 계정을 가져가다 이제 운영을 해주신 건데, 이걸 회사에서 가져간다는 것 자체가 저는 말이 안 된다고 봐야죠, 보여져요. 뭐 법적인 거 부분까지는 모르겠지만 상식적인 선에서 대부분 대행사들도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계정은 가급적이면은 클라이언트한테 요청해서 만들고 운영을 해주다가 계약이 끝나면은 그 계정을 당연히 돌려주는 형태로 하게 됩니다. 근데 일반적인 계약서 내용하고 계약 형태는 아닌 것 같아요. 당연히 덕자님 입장에서는 불합리하고 불공정한 계약이라고. 근데 이 부분은 뭐 그래 계약서를 그렇게 썼으니까 그럴 수 있어 라고 뭐 넘어갈게요. 근데 제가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건 두 번째 내용이었어요. 뭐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으면 계약서 수정에 관련된 내용이었는데, 통화상에서 덕자 어머니가 턱형님한테 이렇게 어머님께서 이런 식으로 여쭤봐요. 그러면 결국 소유권은 못 주신다는 거죠? 라고 하니까 턱형님이 예, 계약서상에 의해서 뭐 그러, 그러진 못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러니까 덕자 어머님이 그럼 계약서를 수정해 가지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니까 턱형님이 그때 하시는 게, 아, 이게 뭐 표준 계약서다 이런 말씀도 하-, 하시면서 그렇게 수정을 하면은 다른 저희 소속 그 크리에이터의 계약도 다 뭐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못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그 전에, 그 전에 턱형님이 계약, 이 계약서에 대해서 그 어머니께서 굉장히 불합리하다고 말씀하시니까 이 계약서는 얼마나 공신력이 있고 표준 계약서다라는 걸 언급을 하고 싶어서 표준 계약서라는 말씀도 하시고 모 법무법인에서 뭐 검수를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일단은 그 법무법인이라는 명칭은 좀 제가 수정을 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턱형님 말씀하신 법무법인이 제가 아는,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그 법무법인을 말씀하신다고 하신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곳은 법무법인이 아닙니다. 법률사무소입니다. 공식 명칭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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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률사무소예요. 뭐, 아, 아, 법무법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표현을 잘못하신 거고요. 자, 근데 지금은 그거를 제가 그 딴지를 걸려고 한 건 아니에요. 그걸, 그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건 논외로 하고요. 변호사 검수를 받았다고 하, 강조를 하셨어요. 근데 이 부분은 저는 절대적인 건 아니라고 보여져요. 왜냐면은 보통 회사, 저희도 마찬가지고 회사에서 계약서를 만들고 계약서를 변호사한테 검수를 받을 때는 어디까지나 회사 입장, 즉 회사 기준에서 검수를 받는 거지, 이 계약서가 뭐 대한민국의 상도덕에 굉장히 부합하고 갑과 을의 계약관계 모두 백 퍼센트 만족시키는 그런 계약서 검수 내용이 아닙니다. 즉 회사 입장에서 문제가 없을 내용인지 검수를 하는 거지 의뢰 입장까지는 배려해주는 계약서는 아니에요. 턱형님의 회사 입장에 부합하는 계약서를 검수를 받은 거지 크리에이터 입장까지 고려한 계약서의 내용은 아닐 거라는 말이죠. 그리고 표준계약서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 표준계약서가 정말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 표준계약서라는 표현은 뭐 통상적으로 그 업종에서 활용할 수 있는 가장 기준이 되는 스탠다드, 업종 기준의 스탠다드한 계약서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말들을 하는데 이 업종, 턱형님이 운영하시는 엠씨엔 그 업종에서 이 계약서 내용이 표준 계약서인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게 표준 계약서라면은 정말 문제가 있는 거예요, 표준 계약서에. 어쨌든 간에 뭐 계약을 할 때는 어느 업종이든 간에 계약을 할 때는 이 표준 계약서를 기본으로 해서 갑과 을이 서로의 입장을 조율해서 내용을 수정한 다음에 계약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표준 계약서를 절대적으로 계약하는 경우는 없고 다 수정된 내용의 계약서를 작성을 하게 돼요. 근데 턱형님의 말씀을 빌어보자면은 턱형님의 회사는 이 표준 계약서를 모두 다 모든 크리에이터가 똑같이 계약한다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덕자님도 그렇게 계약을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수정을 못한다? 만약에 덕자님이 어떤 내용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이 내용을 수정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다른 분들도 다 그걸 수정해야 되기 때문에 수정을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해가 가시나요? 전 이해가 안 가거든요. 어디까지나 계약은 일 대 일 또는 회사 대 개인 또는 회사 대 회사 쌍방간의 계약인데 계약을 하는 건데, 지금 턱형님의 말씀을 <laughs> 빌려, 빌어보자면은 계약을 하기 위해서 그 많은 크리에이터를 다 한 자리에 모아놓고 똑같은 한 장을 계약을 한 거죠. 모든 크리에이터, 크리에이터가 그 한 장에다 다 계약을 하신 거예요. 열 명이면 열 명, 백 명이면 백 명, 그 한 장에다가. 그렇기 때문에 수정을 못하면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모든 분들이 다 그 계약서 한 장을 썼으니까. 근데 각, 각각 다 계약을 따로 했을 텐데, 계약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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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가지고 도장 찍고 사인했을 텐데, 이분 계약을, 이분이 계약이 좀 이상해서 수정을 하고 싶은데 수정을 하면은 이분도 수정을 해주고 이분도 수정해줘야 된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거는 기본적으로 계약에 관련된 내용이 완전히 맞지 않는 주장이에요. 제 생각에는 이 부분은 턱형님이 잘 모르시고 그냥 말씀하신 것 같은데, 정말 만약에 이게 그 회사가 그런 식으로 시스템이 되어 있다면 그 회사의 계약 시스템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진짜 그게 사실이라면은 굉장히 불합리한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당연히 회사 입장에서는 계약을 할 때 나쁜 선례를 남기기 싫거든요. 그리고 회사는 어쨌든 간에 최대 이익을 도모해야 되는 집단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 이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내용을 생각해야 되고 계약 조건도 그렇게 할 확률이 높은데 좀 그러네요. 예. <laughs> 저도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오늘 턱형님의 해명 영상 또 봤어요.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 턱형님의 해명 영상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뭐 <laughs> 아시죠? 어. 사실 이 엠씨엔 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나이대가 되게 어리실 거예요. 많아봤자 이십 대 중반 정도 되지 않으실까요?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워낙 젊은 층이 많으니까 이분들이 살면서 계약서를 얼마나 써봤을까요? 아, 계약서 한 번도 못 보고 계약하신 분도 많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 계약서 내용을 검토하거나 이런 거에 대해 잘 모르시거든요. 근데 회사는 입장이 달라요. 회사는 이런 계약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내 입장에 최대한 부합한 내용을 정리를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리고 당연히 회사가 절대적인 갑의 위치에서 시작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번 통화 내용을 들으면서 느낀 어, 일단 첫 번째 결론은 어쨌든 간에 덕자님 실수를 하신 건 맞아요. 그렇지만 회사 시스템 자체도 저는 조금 계약 그 통화 내용상만 가지고 보면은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다른 건 잘 몰라도 그 수정에 관련된 부분, 왜 계약서 수정 못해요? 계약서 수정을 하면 다른 사람들 다 수정을 해줘야 된다? 이 논리는 절대 대, 말이 되지 않는 논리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 제 그냥 개인적인 그 여태까지 직장생활 하면서 계약을 했던 내용, 또 제가 회사 생활 하면서 계약을 했던 내용으로 봤을 때는 그 턱형님의 회사가 가져가는 계-, 계약 시스템 자체는 일반적이진 않습니다. 물론 그 시스템 자체가 맞다 틀리다 말씀 안 드릴게요. 그건 회사의 고유의 권한이니까. 다만 보편적인 정서상에서는 전혀 일반적이진 않습니다. 그건 확실해요. 이 건에 대해서 당사자 아니기 때문에 누구 말이 맞다 틀리다 말씀드리진 않을게요. 전체적인 틀에서는. 다만 생각보다 이런 문제가 크고 작은 일도 많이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이 정도는 아니지만요, 어, 유사한 문제로 힘들어 하신 분들이 계시고요. 그분들도 계정에 대한 소유권에 대한 문제였는데, 그분들도 수개월 동안 또는 수년 동안 키운 블로그나 에스엔에스를 채널을 한순간에 날려버리는 분들도 계셨어요. 잘 몰라서. 그렇게 키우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습니까? 그분들이 나름 공유를 많이 드린 거잖아요. 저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계약을 준비하신 분들이 조금 많이 신중해야 될 것 같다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계약을 하기로 마음 먹으셨으면은 그냥 무턱대고 그 계약을 하려는 회사의 얘기만 듣지 말고요. 계약 내용을 뭐 본인이 꼼꼼히 보고 판단을 못 내리시겠다면은 다른 유사 업종 또는 동종 업종의 어떤 다른 그 곳과도 똑같은 내용의 계약을 한번 접촉을 하셔가지고 검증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야지 정말 뒤통수 안 맞습니다. 오늘은 덕자님 어머님과 턱형님과의 통화 내용만 가지고 제가 그냥 제 두서없이 말씀드려봤는데요. 아무쪼록 덕자님 일이 잘 해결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